안녕하세요. 재미있는 IT 이야기입니다. 맥북에어의 새로운 시리즈 M3 칩이 탑재된 맥북에어가 출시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맥북에어 M3 스펙과 엠투의 비교 간략 브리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디자인. 전작 M2 맥북에어의 플랫한 디자인을 그대로 바톤 터치를 하였는데요. 이번에 맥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새로운 디자인을 기대해 보셨을 거예요. M1 칩이 탑재된 맥북에어의 날렵한 디자인이 좀 더 스마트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큰 변화 없이 프로세서에만 힘을 주었다니 다소 아쉽긴 하네요. M2 맥북에어 미드나잇 컬러 경우는 색상이 어둡기 때문에 지문이 많이 묻어나는 편에 속했습니다. 하지만 이번 M3 미드나잇은 겉면에 양극 산화 처리를 적용해서 지문이 덜 남도록 제작했다고 하는데요. 이번에 미드나잇 색상을 고민했다면 굉장히 반가운 소식입니다. 두 번째, 프로세서. 맥북에어의 가장 큰 변화는 M3 칩셋 탑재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아이폰 십오에서 선보였던 삼 나노 공정이 탑재되어 칩셋의 크기가 줄어든 만큼 높은 성능을 보일 수 있는데요. M3 칩은 M2 칩 대비 십오 퍼센트 향상된 코어 성능과 효율 코어의 경우는 삼십 퍼센트 더 빠릅니다. 이에 렌더링 부분에서는 M2 칩셋보다 최대 일 점 팔 배 이상 빨라졌고요. 세 번째, SSD이슈. M2 맥북에어 초창기 가장 큰 이슈가 무엇이었을까요? 바로 M2 맥북에어 기본형 구매 시 M1 맥북에어 기본형보다 데이터 읽기 쓰기 속도가 떨어진다는 SSD이슈가 초창기에 꽤 뜨거운 감자였습니다. 그래서 오백십이 기가를 구매하면 속도 저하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기본형을 고려했던 분들은 아니 이거 에스에스디로 장난질을 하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도 좀 있었죠. 그래서 이번 M3 맥북에어 기본형에서는 최신 씨피유뿐만 아니라 에스에스디의 속도도 개선되어서 M2 맥북에어 기본형보다는 훨씬 괜찮겠다는 평입니다. 이번에 맥북에어 기본형을 고려하고 계셨다면 SSD 속도 이슈가 개선된 M3 맥북에어를 추천드리고 싶네요. 네 번째, 그 밖의 변화. 그 외에는 딱히 이야기할 게 없을 정도로 변화점은 적은 편입니다.
엠 투 맥북에어와 엠 쓰리 맥북에어의 차이점의 변화를 정리해봤는데요. 한번 표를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네요. 다섯 번째, 가격. 뭐니 뭐니 해도 가격이 가장 중요하죠. 가격은 다행히 엠 투 맥북에어 출시가와 동결되었습니다. 십삼 인치는 백오십구만 원, 십오 인치는 백팔십구만 원부터 시작하는데요. 이로써 전작 시리즈가 된 엠 투 맥북 에어는 백삼십구만 원으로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해볼 수 있겠습니다. 여섯 번째, 엠 투 vs 엠 쓰리 당신의 선택은? 솔직히 이번 엠 쓰리 맥북 에어는 크게 내세울 큰 변화가 많이 없었습니다. 그나마 신제품 출시로 맥북에어 엠 투의 가격이 내려가서 가성비 있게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엠 투 맥북 에어가 괜찮아 보이기도 하는데요. 하지만 이번에 맥북에어 입문자로 진입하실 계획이시면 에스에스디 속도 이슈 개선, 지문이 덜 묻는 미드나잇 색상, 엠 쓰리 칩셋 탑재 등으로 엠 쓰리 맥북 에어의 메리트를 더 높게 쳐주고 싶습니다. 오늘은 엠 쓰리 맥북 에어에 관한 간단한 브리핑을 해보았는데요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도 유익한 IT 이야기로 찾아뵐게요.